안녕하세요. 새댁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오룡시티프라디움 유상옵션을 안내 드릴 거예요. 그 전에 오룡시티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입지는 전남 무안군 일로 오룡리 284번지, 입주 기간은 25년 2월 19일부터 5월 20일까지 약 90일입니다. 타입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A타입은 판상형 4bay 구조고요. B타입은 타워형 2bay 구조입니다. 가격은 84 타입 순분양가 5층 이상이 약 3억 4천만 원이고 유상 옵션은 830만 원에서 5,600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자 1,800만 원은 별도로 있습니다. 자, 그럼 적게는 830만 원에서 최대 5,600만 원까지 선택 가능한 유상 옵션에 대해서 살펴볼까요? 그 전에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. 첫 번째 질문, 옵션을 선택하지 않은 경우 도대체 어떤 상태인가요? 그건 도배만 완료된 뻥 뚫린 빈 공간만 주어집니다. 일명 깡통이라고 하죠. 야속하게도 문짝도 달려있지 않아요. 두 번째 질문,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 경우 싱크대도 없나요? 참으로 다행스럽게도 기본 일자형 싱크대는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제부터 유상옵션 선택 전후의 사진을 간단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이상 오룡시티 유상옵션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. 오룡지구 분양권 문의는 새댁부동산으로 꼭 연락주세요. 감사해요.